누르고, 그러면 여기 지금 혹시, 아이고, 지금 여기 이 원 보이시나요? 원? 이건 범위예요. 함께 움직일, 함께 적용될 범위를 얘가 선택해요. 만약에 이렇게 원을 작게 만든 다음에 하면은 얘만 올라가요, 이렇게. 근데 만약에 이거를 원을 키우면 점점 점점 어때요? 위로 올려볼게요. 이렇게 원을 키우면 여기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그냥 뭐 Z키를 눌러서 Z축으로만 보세요. 원을 키우면 점점 키우면 키울수록 전체적으로 아예 몸통으로 올라가 버리잖아요, 지금. 그죠? 완전히 키우니까 몸통이 올라가죠. 이렇게 작게 하면 점점 점점. 예. 나중에 이거 에디팅 할 때, 모델링 할 때 이것도 많이 써요. 이거 꼭 알고 계세요. 이 상태에서 적당히 올라갔으면은 클릭 하면 이렇게 올라간 겁니다. 조금 제가 이 센터가 이게 한쪽으로 치우쳐져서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만약에 제가 엣지를 여기 자, 2번 눌러서 엣지를 선택하고 했다. 자, 컨트롤 Z에서 다시 여기가 센터인가 그럼? 아, 이게 여기가 센터네. 굳이 엣지 안 해도 되겠다. G키를 눌러서 Proportional Editing이 됐으니까 Z키 Z축으로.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센터죠. 네, 센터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천천히 모델링을 해갑니다. 요거 잘 기억하세요. Proportional Editing. 여기서 이제 이 튀어나온 거 요거의 어떤 모양은 여기서 선택하시면 돼요. 막 뾰족하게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계속 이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탭키 눌러서 얘를 선택하고 탭키 눌러서 선택 모드, 편집 모드로 가고, 이번에는 한번 나이프, 이거 단축키는 K입니다. 나이프. 얘를 선택하면은 그냥 우리가 칼로 자르듯이 그냥 원하는 부분을 그냥 이렇게 자릅니다. 쭉, 쭉, 그냥 딱 엔터. 이렇게 보이지 않으면은 안 잘려요.
자, 이번에는 점과 점을 하나로 이렇게 합쳐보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merge라고 하는데 단축키는 M입니다. 점 편집을 하려면 이제 여기 1번을 눌러야 돼. 1번, 단축키 1번, 2, 3, 1번. 그러면 이게 바뀌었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점을 선택하고 Shift 키 누르고 또 선택하고 얘를 둘을 이렇게 하나 딱 모아 보겠습니다. M을 누르면 이제 이게 at first, at last, at center, at cursor, 뭐 collapse 이렇게 있는데, 자, 제가 아는 것만 설명드릴게요. 방금 전에 at 처음에 나온 게 at first잖아요. 자, first는 뭐냐면 먼저 선택한 거, 먼저 선택한 것 쪽으로 가서 붙습니다. 자, 그럼 지금 여기를 먼저 선택했어요. 그 다음에 나중에 Shift 키 누르고 여기 선택했죠. M 눌렀을 때 at first 하면 어떻게 되나 볼게요. 자, 이쪽으로 가서 쫙 붙죠. 쭉. 컨트롤 Z. 자, 이번에는 얘 선택하고 얘 선택했을 때 M at last 이쪽으로 붙죠. 컨트롤 Z. 이번에 중간에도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M at center 여기로 붙죠. 이쪽에 있는 애들, 얘가 쩍 쪼그라들으니까 여기 있는 애들은 어쩔 수 없이 그쪽으로 선이 갈 수밖에 없는 거죠. At cursor. At cursor는 뭐냐면 지금 커서가 이거는 커서를 내가 따로 딴 데다 놔야 돼. 자, 커서가 이쪽에 쳤다. 이쪽에 있다고 쳐요. 3D 커서가. 그럼 얘 두 개가 여기가 이렇게 딱 붙을 거예요. M at cursor 컨트롤 Z. 이번에 얘 vertex를 4개를 다 선택해 볼게요. M at cursor 일로 가서 쫙 달라붙죠. 컨트롤 Z. 만약에 이 센터로 모은다. M at center 이렇게 삼각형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점이 한 덩어리로 붙은 거예요. 움직여도 이렇게 합쳐서 작업을 하기도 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이 한 object에서 지금 보시면은 object mode로 가면 얘 당연히 한 덩어리죠. 그죠? 얘 한 덩어리입니다. 탭키 눌러서 이번에 이 위에 있는 상단에 있는 거를 떼어내서 다른 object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면 선택 모드 3번 얘를 선택하고 얘를 Shift D 해서 이렇게 떼어내요. 떼어내서 얘를 다른 얘와는 별개예요. 지금 이렇게 현재 여기 따로 떨어져 있어도 object mode에 가면은 큐브에 여기 하나예요. 얘 한 덩어리입니다. 그죠? 네, 큐브 하나예요. 그리고 object mode 가도 하나입니다. 얘 이동해봐도 하나예요. 근데 이거를 탭키 눌러서 이 선택된 얘를 따로 얘만 다른 object로 만들어 버릴 거예요. 자, 그게 그 단축키가 뭐냐면 P예요. P. Separate P, 분리 P. 얘를 선택된 거를 하는 거예요. 선택된 거. 이건 뭐 by metal 뭐 이런 거는 material이 다른 애를, material이 같은 material을 뭐 다른 object로 만든다던가 뭐 이제 뭐 그런 건데, 요거는 이게 뭔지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네. 아무튼 선택한 애를 먼저 제일 많이 쓰는 게 이거예요. 선택한 거를 선택을 하면 얘가 보세요. 여기 큐브가 있고 여기 큐브 001이 있죠. 얘 밖에 나가면 이제 두 개예요. 두 개. 자, 얘 선택되고 얘 선택되고 이렇게 분리해서도 만약에 여기하고 이 작업을 해서 여기에서 딱 맞게 뭔가를 해야 될 때 거기서 복사해 가지고 이렇게 따로 분리해서 material을 따로 입히고 이렇게 해서 그런 방식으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자, 요게 이제 separate. 자, 그리고 이제 얘를 갖다 여기다 내가 이렇게 끌어다가, 예를 들어 끌어다가 G키를 눌러서 여기다, 아이고, G키를 눌러, 마이크가 앞에서 가리고 있어 가지고 G키를 눌러서 얘를 여기다 이렇게 붙였을 때 짝 짝 달라붙는 게 있어요. 지금 얘는 지금 현재 붙지를 않습니다. 요거를 붙게 하는 방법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자석 모양을 딱 클릭을 해요. 그러면 G키를 눌렀을 때 어떻게 되나 보세요. G. 자, 붙을까요? 붙죠. 요게 여기에 갖다 딱 붙였을 때, 자, G키를 이용해서 G키를 선택을 하고 G키를 이용해서 얘를 여기다 딱 딱 붙이면은 원래는 여기에 붙였다고 해서 이게 완전히 한 덩어리가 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 한 덩어리가 됐는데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여기 요거 체크가 해제가 됐으면은, 자, 이번에 한번 해볼게요. G키를 이용해서 얘를 여기다 딱 붙여 볼게요. 근데 얘가 지금 현재 붙었을까요? 떨어졌을까요? 자, 얘를 선택하고 아무거나 선택하고 G키를 한번 눌러 볼게요. 하나가 아니죠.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근데 얘를 딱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여기 설명을 한번 열어보면 Auto Merge Vertex, 자동으로 이게 동일한 위치에 그 vertex가 동일한 위치에 있으면 자동으로 착 하나로 합쳐줍니다. 그 기능이에요, 이게. 자, 얘를 한번 이동해서 이번엔 붙여 보겠습니다. 선택을 하고 G 쭉 끌고 가봅니다. 자, 자, 이번엔 어떻게 됐을까요? G키를 이용해서 한번 옮겨 볼게요. 하나로 붙었죠. 예, 이게 바로 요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예전에 설명을 좀 드렸어야지 하는 걸 제가 까먹었고 못 해드린 게 있는데 지금 생각이 나갖고 지금 설명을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블렌더에서 작업을 할 때 보면은, 자, N키 눌러서 설정창을 보면 우리가 여기다 미터로 나와요. 미터. 미터예요, 미터. 설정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Scene Properties를 보면은 물론 이게 다른 데 선택돼 있을 때 Scene Properties 얘를 딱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여기 아래쪽에 딱 하면 여기 유닛 시스템이 있는데, 그러면 뭐 metric으로 할 건지 뭐 이게 임페리얼 뭐야 이게 뭐 하여튼 다른 걸로 할 건데 보통 우리는 다 metric을 씁니다. 미터법 미터를 써요. 그리고 밑에서 설정해 줄게 정확하게 여기 보면은 여기 미터잖아요. Meters. 아래 여기 보면 킬로미터, 미터, 센티미터, 밀리미터, 마이크로미터 뭐 이게 있죠. 아, 제가 지금 눈이 상태가 안 좋아서 너무 작네 글씨가. 밀리미터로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밀리미터. 짠. 그러면 다음부터는 밀리미터. 정밀한 작업을 할 때는 밀리미터 단위로 해서 작업을 하고, 예를 들어 막 거대 뭐 도시 같은 막 이런 걸 만드는데 굳이 밀리미터 갖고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때 이제 미터로 바꿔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 몰라가지고 블렌더에서 뭐, 이게 사이즈 하기가 힘들어 이런 분들이 전번에 한번 있었는데 여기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블렌더 edit mode에서 객체 다루는 방법 마지막 시간 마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